노후 공공임대주택 그린 리모델링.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영구임대 그린 리모델링 주택의 360도 영상입니다. 보고 싶은 방향으로 화면을 돌려보세요. 그린 리모델링은 에너지의 사용을 줄이는 리모델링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은 노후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을 강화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와 LH에서 추진하는 정책 사업입니다. 세대통합 리모델링. 세대통합 리모델링은 인접한 작은 평수의 두 세대를 연결해서 넓게 한 세대로 통합하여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등에 공급하는 유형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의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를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복도, 발코니 등 외기와 접하는 면에는 외풍을 단단히 막아주는 고성능 단열재와 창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침실과 복도 등 각각의 천장에는 밝지만 에너지를 적게 쓰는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절수형 양변기와 수도꼭지가 설치되어 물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내에는 고효율 보일러가 적용되어 난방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옥상과 벽면에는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로 전기를 생산하고 건물에서 직접 사용하여 전기 사용량을 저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가 적용된 세대 통합 리모델링은 41%의 에너지 절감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독신주거형 리모델링. 독신주거형 리모델링은 공가 및 재임대 세대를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여 에너지 성능을 강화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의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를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복도, 발코니 등 외기와 접하는 면에는 외풍을 단단히 막아주는 고성능 단열재와 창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침실과 복도 등 각각의 천장에는 밝지만 에너지를 적게 쓰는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절수형 양변기와 수도꼭지가 설치되어 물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내에는 고효율 보일러가 적용되어 난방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옥상과 벽면에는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로 전기를 생산하고 건물에서 직접 사용하여 전기 사용량을 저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가 적용된 독신 주거형 리모델링은 34%의 에너지 절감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거 약자형 리모델링. 주거 약자형 리모델링은 입주민의 성향에 적합하게 에너지 성능을 강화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여 필요에 맞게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그린 리모델링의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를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복도, 발코니 등 외기와 접하는 면에는 외풍을 단단히 막아주는 고성능 단열재와 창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침실과 복도 등 각각의 천장에는 밝지만 에너지를 적게 쓰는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절수형 양변기와 수도꼭지가 설치되어 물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세대 내에는 고효율 보일러가 적용되어 난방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옥상과 벽면에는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로 전기를 생산하고 건물에서 직접 사용하여 전기 사용량을 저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 기술 요소가 적용된 주거 약자형 리모델링은 34%의 에너지 절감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린 리모델링으로 에너지를 절감하고 입주민의 생활도 행복하게 리모델링 하겠습니다.